거기 가야 된다고? 얼마짜리냐고 물어봐. 만 원짜리. 만 원짜리 네가 갖고 와야 된다고 좀 전해라. 말, 아이고, 아이고, 발가락에 막 이제 막 깁스 막 이게 압박붕대 한 개만 지금 앞으로 막 튀어나오고 있어요. 갑자기. 내 발이 이상하게 생겼다고 흉보지 마. 이거는 붕대가 튀어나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하면서 이렇게 쭉 세종대, 아이고 상감마마 고맙습니다. 신사, 아 신사임당은 지금 오는 중이에요. 아 지금 이 세종대왕님은 도착을 했고 이제 예약 예약해 지금. 어, 알았어요, 알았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귀한 걸 하루 종일 딱 봐봐. 이런 천 원짜리 만 원짜리나 나오나 얼마나 귀한 거냐고. 소중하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영심아가 좋아하는 거 저것 때문에 죽고 사는 건데 그치요? 여러분들한테도 얼마나 나한테 소중한데 여러분들한테 소중하지 않겠냐고. 이렇게 귀한 걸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이렇게 노래를 하면서 쫙 훑어봤어요. 이쪽을 봐도 이쪽을 봐도 이쪽을 봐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문학소녀였어요. 시인이었어요. 시가 한 수가 생각납니다. 시를 한 수 읊어봐도 될까요? 한 수 읊어봐도 될까요? 지금 이 광경을 딱 보고 나니까 이쪽을 보고 이쪽을 바라보아도 사람이 아니구나. 이쪽도 사람이 아니구나. 아무리 보아도 아무리 둘러보아도 사람이 아니구나. 사람 새끼가 아니구나. 아마도 아마도 천사각설이 일 호 영심아를 보러 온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님들이겠지. 영원히 아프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하늘에서 내려온 신선님들이겠지. 차렷 경례. 제 말이 맞나요? 신선님들 아프지도 말고 영원히 안 죽을 순 없어. 그러나 영원히 아프지는 말자고요. 아셨죠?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언니들 이쁜 언니들도 많지만 아까 내가 진짜 열이 받은 게 내 친구년이 왔어. 쌍꺼풀 수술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하고 여기를 땡겨가지고 여기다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고 왔네. 야, 너 몇 번째 땡기는 거냐? 그랬더니 열일곱 번째 땡기는 거. 아이고 얼마나. 근데 내가 봐도 이십 대 초반처럼 변했어. 돈이 의술이 좋기는 좋디다. 근데 라나 나 이렇게 이쁘게 잘 됐는데 부작용이 하나 생겼어 그러더라고. 그 부작용이 뭔데 그랬더니 자고 일어났더니 목 밑에 점이 이렇게 보여주는 거. 꺼멓게 점이 두 개가 생겼어. 그래서 왜 점이 두 개가 왜 생겼어? 그랬더니 병원에 가서 물어보지 그랬더니 물어봤대. 왜 그러니? 그랬더니 하도 얼굴을 땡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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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젖이 올라와서 젖꼭지가 여기 붙어버렸대. 젖. 그래서 이제 이게 너무 많이 한 번 더 땡기면 이제 큰일 나. 거시기니까 여기 와서 붙어버렸지. <laughs> <laughs> 친구년이 그런다니까. 아이고 아무리 돈도 좋지만 그치요. 어, 그래서 자 지금부터 저기 신나는 노래 한 번 더 가고 우리 북창구 저는 짧게 할 거예요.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. 아이고 아이고 오빠 여기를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고, 감사한 걸 주셨어. 아유 너무나 고맙습니다. 자 가자. 아이고 이거 풀러지니까 통증이 오네. 이거 어떡하지? 그냥 그냥 하자 그래도. 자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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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 나의 보배야. 삼 년 지난 친구야, 우리 훔쳐자네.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지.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마워요. 천년지기 나의 멋진 친구야, 우리 훔쳐자니. 아이고, 가끔은 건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지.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친구야, 우리 훔쳐자니.
높이 질러 경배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우리가 있어 외롭지 않아. 넌 정말 좋은 친구야. 넌 정말 멋진 친구야. 감사합니다. 어, 내 막 너무 반가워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 열 번 찍어 한 넘어가며 백 번 찍어 찍을 수 없어. 내 곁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도 열 번 찍어 한 넘어가며 백 번 정도 찍을 수 있어. 내 곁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
당신의 사랑해. 뭔 노래를 숨 좀 쉴게 줘야지 별아. 아이고 진짜 눈깔 나오는 줄 알았다. <laughs> 이제 별이가 아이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열심히 할게요. 이쁘게 찍어주세요. 눈은 크게, 코는 오똑하게, 입은 쬐끄맣게, 가슴은 빵빵하게, 허리는 짤록하게, 다리는 길게. 하나 둘 셋. 아유, 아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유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이런 거 이렇게 귀한 걸 주시고 이따가 대스타 나오면 주시지. 기, 그냥 잘 아껴뒀다가 또 주실 분 있긴 있어요? 뭘? 아이고 아, 나 마이크 때문에 거기 못 가는데 픽픽거려서. 예. 아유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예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언니 만나서 행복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곧, 어, 진짜요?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트여요. 하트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어, 아가 이리 줘. 아가 이리 줘. 고마워. 사진이요. 그래요, 그래요. 사진 찍어. 누구는 근무 시간이라고 안 찍어준다더만 난 다 찍어. 괜찮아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요. 저기 울어라 열풍 알지? 디스코 말고 너무 맨날 디스코로만 하니까 힘들어 죽겠네. 다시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건강 챙기셔. 이렇게 귀한 걸 주셨으니까 무량수가 집을 짓고 만수무가 현판다로 삼신사 불로초를 여기 저기 심어놓으니 불로초 잡수시고 만수무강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이고 오라버니 진짜 옷 시원하게 입었네. 요렇게 입은 사람들은 돈도 많더라고. 요렇게 입은 사람들. 에? 겉딱지만 겉딱지 아니요. 겉딱지 일리만 있어. 겉딱지가 좋아야 속딱지도 좋은 거요. 그치요? 아유 돈 달라는 얘기는 아닌데. 아유 감사합니다. 어쨌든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은 말귀를 알아듣는다니까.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두 달 이십사 시간 이렇게 더위에도 이 고추 힘이 빨딱빨딱 쓰시고 어쨌거나 아랫도리 건강하게 싱싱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
그래도 남자들은 여기가 포장 안 나야 돼, 그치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할게요. 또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. 아이고, 이렇게 귀한 걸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또, 또 있나 봐야지. 빠바빠바빠. 고맙습니다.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좀 벌리시오. 쫙 벌리시오. 물 웃음으로 보내. 마음. 언제 오셨어? 아이고, 잘 지내셨죠? 그 엄마 조금 이따 앉아봐. 조금 이따 앉아봐. 조금 이따 앉아봐. 나 가랭이 찢어져도 넘어갈란게. 오빠, 언니 찢어진데 더 찢어지게 생겼네. 너무 잘해가지고. 열풍아 밤이 새도록 나 간다이. 벌려. 허. 다리 벌리지 말고 누가 다리 벌리래. 길을 벌리랬더니 다리를 쫙 벌리고 그래. 어머리 오빠 작아버려. 쥐리리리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. 감사합니다. 보내 아시 누구요? 싹 울지 못하고 가는 님을 웃음으로 보내 마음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 누가 달래주리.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.